안녕하세요. 달인중고차 하성규입니다. 오늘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제 옆에 있는 벤츠 GLC 클래스 차량 빠르게 안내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이 차량 너무나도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벤츠의 브랜드 SUV의 조합이니만큼 남녀노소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차량이기도 하죠. 또한 이 차량 22년 형식이다 보니 아직까지도 신차급 느낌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 벤츠 GLC 클래스 GLC 220d 4MATIC 등급입니다. 4륜의 성능과 디젤 엔진, 연비 주행도 가능하시겠죠. 22년 10월에 등록된 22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45,000km, 다소 짧은 키로수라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이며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위해 1인 장기 렌트를 출고를 했기 때문에 용도력이 있다는 것을 안내해드리면서요. 내 차 피해 상대차 피해 전혀 없는 보험 이력에 있어서도 깔끔한 GLC 클래스라는 것을 자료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가격이 정말 좋게 준비해본 차량이기도 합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릴 해당 차량의 가격은 4,900만 원입니다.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인 것은 물론 짧은 키로수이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가격이기도 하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의 GLC 클래스이기도 하고요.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페이스 리프트가 된 GLC 차량이기 때문에 클러스터 계기판은 물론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진 디스플레이 창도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뿐더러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도 핸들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GLC 클래스 상품화 상태를 낱낱이 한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인기 좋은 벤츠 GLC 클래스 차량 전체적인 앞모습, 상품화 상태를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앞쪽 그릴 너무나도 좋은 비주얼은 물론 상품화 상태가 정말 깔끔하게 들어감에 따라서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앞모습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반대쪽도 안내해드릴 건데요. 라이트 부분을 중점으로 보여드릴게요. 영롱한 그 자체죠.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도 영상을 통해 한번 담아드리도록 해볼 건데요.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도 영상을 통해서 담아드리도록 해볼 건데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인 것은 물론 역시나 비주얼도 꽉 잡을 수 있는 GLC 클래스입니다. 널찍한 앞 본네 부분은 물론이며 앞 유리창 선탠 상태도 준수한 모습을 갖고 있기도 하죠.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휀다 부분은 물론 사이드 미러를 기준으로 해서 폴딩 부분과 유리창 선탠 상태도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뒤 휀다 뒷범퍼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나무랄 곳 없는 차량이죠. 무빵 무칠 이 차량입니다. 또한 해당 차량 휠 상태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정말 좋은 비주얼은 물론이며 휠기스 없이 깔끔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도어 쪽부터 zoom up을 해서 전체적인 GLC 클래스 차량의 측면부도 보여드리고 싶어요.
너무나도 영롱하고 깔끔한 측면부를 확인할 수 있겠죠. 후면부도 좋은 비주얼을 가져갈 수 있는 게 해당 차량이기도 한데요. 바로 천천히 zoom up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후면부 또한 좋은 모습을 가져갈 수 있는 GLC 클래스 차량이기도 한데요. 바로 zoom up해서 상품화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뒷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이며 4MATIC의 레터링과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테일 램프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후면부에 대한 비주얼과 상품화 상태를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고요. 후미등과 머플러 팁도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해당 차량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도 가져갈 수 있음에 영상 통해 담아드리고자 하고요. SUV 차량인 만큼 정말 널찍한 적재함도 가져갈 수 있겠죠. 2열 시트를 폴딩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더욱더 크게 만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부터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핸들부터 시작을 해서 센터 fascia와 전체적인 대시보드에 대한 상태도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도록 해보고요. 시트 상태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너무 깔끔하죠. 키로수가 짧은 만큼 좋은 시트가 뒤따라오는 것은 당연지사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시트 하단 부분도 상한 부분 없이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기도 하고요. 도어 쪽을 이어서 보게 되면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와 깔끔한 윈도우 컨트롤러도 확인이 가능한 전체적인 도어 안쪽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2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zoom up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널찍한 내부 공간은 물론이며 시트 상태도 나무랄 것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하고요. 2열 도어 안쪽에서도 열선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꼼꼼하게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이제부터는 앞쪽으로 넘어가서 핸들을 천천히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도 핸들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비주얼과 상품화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기판도 보여드릴게요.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비주얼과 시인성, 시크로스도 계기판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가져갈 수 있음에 주행 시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선루프보다 엄청난 개방감을 선사해 줄 수 있겠죠. 전체적인 센터 fascia에 대한 상품화 상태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부터 확인할게요. 터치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훌륭할 뿐더러 around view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체가 그만큼 필요한 고급 옵션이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겠네요. 중단부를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는 물론 공조장치와 미디어 트립 버튼들도 전체적인 중단 센터 fascia trip 버튼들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센터창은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이 공간, 컵 홀더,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는 물론 drive mode select 버튼이나 각종 기능들의 옵션들도 가져갈 수 있겠죠. 여기까지 GLC 차량이었습니다. 인기 좋은 GLC죠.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추천 매물 벤츠 GLC 클래스였습니다. 디젤 엔진이 들어감에 따라 연비 주행은 물론 4MATIC의 성능까지 가져갈 수 있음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라 생각을 하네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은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달인중고차 하승이었어요.